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청주 롯데캐슬 시그니처 핵심만 한 번에 갑니다. 비규제 민간택지, 분상제 미적용, 전매거주 의무 재당첨 제한 모두 없습니다. 어떤 단지냐고요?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, 총 구백육십이 세대 중 일반 사백오십구 세대, 전용 육십칠 에이, 육십칠 비, 칠십육, 팔십사, 입주는 이천이십구 년 삼월 예정입니다. 누가 청약할 수 있나? 공고일 기준 청주시 또는 충청북도 거주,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오케이. 세대주인 미성년자도 요건 충족 시 가능. 경쟁 시에는 청주시 거주자 우선입니다. 여기서 잠깐. 새 분양 변경 일정 가장 먼저 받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알림을 켜두세요. 다음 공고도 바로 드립니다. 청약은 청약홈에서 인터넷 접수. 접수 가능 시간은 오전 구 시부터 오후 오 시 삼십 분, 그 이후에는 취소가 어렵습니다. 선정은 한국부동산원 전산. 일반 일 순위는 가점 우선, 동점이면 추첨. 이 순위는 미달분 추첨, 동호수는 무작위 배정이에요. 마지막으로 체크 다섯 가지. 무주택 유지, 거주 요건, 통장 여섯 개월 예치금, 마감 오 시 삼십 분 엄수, 서류는 상세 발급, 이렇게 딱. 지금까지 청약사항을 안내해드렸습니다. 제 유튜브 채널은 시청자 여러분께 최대한 빠르게 분양 정보를 알려드리는데 목적이 있습니다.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제가 채널을 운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항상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